민족의 정서를 노래하고 자연을 추구했던 청록파 시인 조지훈은 그의 시 병에게를 통하여 그를 찾아온 병을 두려움과 불안의 대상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여유있고 관조적인 자세로 받아들이며 바쁜 일상 속에 휴식을 권하는 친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마지막 시 병에게를 시 퍼포먼스로 표현해보고자 합니다.
반갑네 친구.
반갑네 친구.
그동안 코로나로 별일 없었는가?
잘 지냈다네.
자네 안색이 안 좋은데 어디 아픈가?
아니 뭐 괜찮네. 코로나로 힘드네. 혈압이 조금 높기는 하지만 우리 나이엔 다 그렇지 뭐. 자네는 좀 어떻는가?
나도 코로나로 힘들지만 병과 동무가 된 지 꽤 오래되었다네.
어허, 이거 참 세월 이기는 장사는 없구만. 큰일이네, 큰일.
이복의 친구들, 그동안 코로나로 걱정이 많았는데 잘 지냈는가?
잘 지냈다네.
친구들, 이곳 영도는 공기도 맑고 경치도 참 좋구만.
이 사람아, 우리 경치뿐인가? 인심도 좋고 살기도 참 좋다네.
어허, 그렇는가?
모두들 건강은 좀 괜찮은가? 어느새 우리가 건강 챙기는 나이가 되었나?
그러게 말일세. 우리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차나 한잔하고 가세. 그래 그러세. 병에게 조지훈. 어딜 가서 까맣게 소식을 끊고 지내다가도 내가 오래 시달리던 일손을 떼고 막 안도의 숨을 돌리려고 할 때면 그때 자네는 어김없이 나를 찾아오네.
자네는 언제나 우울한 방문객, 어두운 음계를 밟으며 불길한 그림자를 이끌고 오지만 자네는 나의 오랜 친구이기에 나는 자네를 잃어버리고 있었던 그동안을 뉘우치게 되네.
자네는 나에게 휴식을 권하고 생의 외경을 가르치고, 그러나 자네가 내 귀에 속삭이는 것은 마냥 나는 지그시 눈을 감고 자네의 그 나직하고 무거운 음성을 듣는 것이 더없이 흐뭇하네.
자네 이마가 많이 뜨겁네. 어이쿠, 이 친구 큰일 나겠네.
내 뜨거운 이마를 짚어주는 자네의 손은 내 손보다 뜨겁네. 자네 여인 이마의 주름살은 내 이마보다 눈물겹네. 나는 자네에게서 젊은 날의 초췌한 내 모습을 보고 좀 더 성실하게 성실하게 하던 그날의 메아리를 듣는 것일세.
생애의 집착과 미련은 없어도 이 생은 거지없이 아름답고 지옥의 형벌이와 있도선 치더라도 죽는 것 그다지 두렵지 않노라면 자네는 몹시 화를 내었지.
자네는 나의 정다운 분, 그리고 내가 공경하는 친구. 자네가 무슨 말을 해도 나는 노하지 않네. 그렇지만 자네는 좀 이상한 성밀세. 언짢은 표정이나 서운한 말, 뜻이 서로 맞지 않을 때는 자네는 몇 날 몇 달을 쉬지 않고 나를 설복하려 들다가도 내가 가슴을 헤치고 자네에게 경고하고, 그때사 자네는 나를 뿌리치고 떠나가.
잘 가게 이 친구.
잘 가게 이 친구.
잘 가게 이 친구.
생각 내키거든 언제든지 찾아주게나.
차를 끓여 마시며 우리 다시 인생을 얘기해보세. 그려.
우리의 인생을 얘기해보세. 그려.